교과서에는 있지만 어, 시험에는 나오지 않는 재밌는 수학 이야기. 어, 프랙탈 차원. 어, 금성 교과서 수학 일, 어, 육십 페이지. 뭐 다른 책들도 뭐 좀 있지만 어, 여기 이제 그 로그를 배우는 단원인데 거기서 이제 로그가 이제 무리수니까 어떤 그 차원에서 무리수의 값을 갖는 어, 그런 차원의 예를 로그로 이제 표현하는 그런 게 있다고. 그리고 이제 소개하면서 어, 프랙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어, 어, 프랙탈이라는 말은 어, 이게 교과서에 잘 나와 있듯이 전체를 부분으로 나누었을 때 부분 안에, 요 말이 중요한데, 부분 속에 전체의 모습을 갖는 기하학적인 도형이다. 그러니까 자기 부분에 자기가 들어있다. 이게 이제 보통 상황에서는 이제 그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지. 이제 자기의 일부분이 또 전체가 된다는 거니까 이제 어떤 무한 무한에서의 어떤 그런 상황에서만 이제 이런 거를 상상할 수 생상 어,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집합에서도 무한 집합에서는 그지? 어, 그런 그런 것도 생각할 수 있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프랙탈 도형의 차원을 어, 계산하는 어떤 그 이렇게 어, 식을 하나 이제 줬는데 요 말을 한 번 더 잘 생각해 보죠. 잘. 부분 안에 전체적인 모습을 갖는 기하학적인 도형이다. 그리고 여기 그 <clears throat> 프랙털이라는 말에 어떤 그 뭐 유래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예, 여기 또 다른 말로 자, 작은 구조가 전체 구조와 비슷한 형태로 끝없이 되풀이되는 구조다. 그래서 중요한 단어는 어, 자기 유사성과 순환성이라는 속성이 있다. 그러니까 어, 그림을 한번 몇 가지 관찰해 보면 어, 이 그림은 그냥 좀 어, 재밌어서 갖고 와본 거고 잘 보면은 어, 요 무슨 진짜 이거, 이거 뭐 어, 퀘이커드 위트 뭐 어쨌든 곡물 같은 거 이제 뭐 <clears throat> 담는 그 통조림 같은 거 같은데 요 이렇게 디자인을 보면은 여기 안에 이 그림 안에 또 이 통조림이 여기 또 있죠. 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야. 여기 있고 이제 어 근데 또 그림 속에 또 또 있지. 여기 있고 또 그림 속에 또 있고 또 있고 그래서 자기하고 똑같은 그림이 계속 이제 순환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있는 거라고. 이렇게. 뭐 요 요런 구조. 뭐 이제 수학적으로 좀 의미 있는 어, 도형들은 자, 이게 몇 가지 어, 유명한 그림들인데 어, 보니까 뭐 이게 요거 이제 요런 거를 이제 그 이름이 코흐 곡선 어, 이렇게 이름이 붙어 있는데 어쨌든 여기 보면은 나중에 이제 이건 그 좀 더 자세히 볼 거고 여기 일부분을 확대해 보면은 다시 자기 전체가, 그지? 어, 들어있고 또 그 일부분에 또 전체가 들어있고, 예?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자기 유사성 또 있지, 그지? 똑같은 게 들어있다. 그 다음에 이제 순환, 순환선, 순환 계속된다고. 이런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다. 어, 두 번째는 어, 이것도 이제 유명한 교과서에 뭐 나오는 그림이지, 그지? 어, 시어, 시어핀스키, 어, 삼각형. 여기도 뭐, 여기 아주 작은 일부분에도 확대를 해보면은 자기 자신이 이제 전체가 다 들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기 유사성과 순환성. 또 요거는 이제 만델브로 집합. 이거는 이제 그 그런 뭐 복소수를 좀 이용해서 만든 이제 그림이고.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가 오늘 볼 거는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차원에 대한 그 얘기를 좀 할 거고, 이거에 관한 뭐 실제로 어떤 이 길이들을 갖다가 무한한 길이, 뭐 이게 무한한 길이라든지 이제 넓이를 계산하는 것은 이제 미적분 시간에 어, 급수를 배우면은 미적분 시간에 어, 구체적으로 이제 급수를 이용해서 어떤 이런 무한한 길이와 아, 넓이 수렴하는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 있다고. 지금은 이제 그래서 이 책, 요 과정이 미적분 책에도 이제 자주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그 로그 차원을 갖는 어, 고, 그런 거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런 것들이 의외로 그 자연 현상에서 많이 관찰된다고. 자연 현상에서 실제로. 어. 뭐 예를 들면 이런 뭐 나뭇가지라든지 나뭇가지라든지 이런 해안 해안선 같은 모양이라든지 그다음에 이거는 번개 번개 치는 모양 이게 뭐 그래서 앵무조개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그다음에 요거 이제 유명한 그 브로콜리. 어. 브로콜리 보면 이게 시- 실제로 확대를 한 거야, 확대. 확대하고 또 확대하고 또 확대하고 또 확대해 보니까 계속 이제 요런 요런 것들이 다 전체랑 비슷한 것들이 계속 이제 어, 반복이 돼 있단 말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아, 아까 프랙탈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차원 얘기를 하면 보통 이제 일 차원은 선이고 이 차원은 면이고 삼 차원은 입, 입체다. 아, 뭐 차원에 대한 더 깊은 얘기는 뭐 과학 시간에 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그런 그 이런 도형의 프랙탈 도형의 차원을 나타내는 방법에는 어 무슨 하우스도르프 차원이라는 게 있고 뭐 상자세기 차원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여기서는 여기 어, 하우스도르프 차원을 계산하는 공식을 한번 보고 요거에 요거에 맞춰서 우리가 아까 본 그 프랙탈 도형은 과연 몇 차원이라고 해야 될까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앞에 그 교과서에서 나온 공식을 잘 보면 뭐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에 따라 좀 조금씩 차이가 있으나 어, 똑같은 방법이고, 결국 이제 이런 식으로 지수꼴로 만약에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 다시 그러니까 S의 D 제곱이 N이다 할 때 요 D가 이제 dimension 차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축척 요소라 그랬는데 축척 요소, 내가 이제 어떤 도형을 몇 배로 몇 배로 만약에 뭐 확대하든지 축소하든지 뭐 그거는 이제 기준을 잡는 거에 따라서 식이 조금씩 바뀌지만 어쨌든 그래서 만약에 몇 배로 확대할 때 어, 필요한 도형의 개수, 어, 필요한 도형의 개수, 몇, 몇 개가 복사가 되냐, 몇 개, 복, 몇 개로 복사가 되느냐, 몇 개가 몇 개의 복사본이 필요한가, 복사본이 필요한가, 뭐 이렇게 말을 만들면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걸로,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우리가 익숙한 일 차원 선, 선이라든지 <clears throat> 면이라든지 입체에 대해서 이제 먼저 한번 보고 확인을 하고, 그럼 이제 이 공식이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걸 이제 알고, 그 다음에 프랙탈 도형에 이대로 한번 적용을 하는 거지. 물론 이제 요, 그래서 이제 이 차원을 알고 싶으면 요걸 이제 D에 대해서 풀어보면, 예? 어, 로그가 되겠죠, 그지? 로그. 밑, S를 밑으로 하는 뭐 N의 로그 이렇게. 물론 이제 이거를 밑을 십으로 하면은 로그 S 뭐 이렇게 로그 N 이렇게 쓸 수 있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지수식에서 왔으니까 요런 요런 식에서 나온 거니까 아, 요게 정의가 되면 로그를 뭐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요, 공, 요 공식에 의해서 일단 우리가 익숙한 선과 면과 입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봅니다. 자, 우선 요 그림으로 한번 이 식이 제대로 적, 적용이 되는지 다시 한번 보지. 좀 크게 쓸게. S의 D제곱은 N. 자, S가 축척 요소 몇 배로 확대, 몇 배 확대.
몇 배 확대고 요거는 몇, 몇 개 필요하냐, 몇 개가 필요하냐, 이렇게 생각해도 돼. 그러려면은 어, 그때 그러면 이제 차원은 여기에 맞게 움직인다고. 그래서 일 차원 보면은 이- 이런 선 같은 선, 간단한 선. 그래서 이제 요런 요런 선이 만약에 이제 두 배로 확대가 됐을 때, 두 배로, 자, 요 길이가 뭐 일인 선이 만약에 이제 그 축척, 그지? 예, 두 배로 확대가 됐을 때, S가 이일 때, 그지? 두 배로 확대가 되면은 당연히 이 똑같은 선이 두 개가 복제가 돼야 될 거예요, 이제. 이렇게. 그래서 S가 이일 때는 두 개가 N이 이가 된다고요. 음, 그래서 S가 이면은 N은 어, 당연히 이가 되지. 그래서 우리가 그 S의 D제곱이 이일 때 어, D는 일 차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세 배로 확대가 되면 세 배로 확대가 되면은 당연히 세 개가 필요하지, 세 개. 그러면 삼의 D제곱은 삼이고 계속 이제 일, 일정하지 차원에서. 예, 예, 이게. 그래서 요, 요 상황은 이제 일 차원이다. 마찬가지로 이제 요런 이제 정사각형 어, 어떤 이 차원 이런 기본적인 도형이 하나 있는데 요 놈이 이제 또 확대가 된다고. 만약에 두 배로 확대가 되면 가로 세로 그러니까 차원이 두 개라는 것은 이제 X축 Y축 이게 어, 방향이 두 개로 이제 이렇게 커질 때 그럼 이제 이게 이런 도형이 몇 개가 필요하냐는 거지. 어. 두 배로 커지니까 그래서 S가 S가 이면은 N은 사가 되는 거죠. 네 개가 필요하지. 그래서 어, 이의 몇 제곱이 사냐? 당연히 이가 되는 거지. 물론 세 배로 어, 세 배로 확대가 되면 아홉 개. 그지? 그래서 S가 삼이면 N은 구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삼의 D제곱이 구니까 계속 D는 이다. 아, 똑같은 이 차원. 마찬가지로 이제, 이제 요 그림이 이제 무슨 그림인지 알겠지? 예. N이 이제 그 만약에 이제 S가 S가 이일 때, 또 S가 이일 때는 N이 여덟 개가 필요한 거지, 이제 보면. 블럭이, 블럭이 이제, 여러 블럭이 여덟 개가 필요한 거지. 또, 어, S가 삼일 때, S가 삼일 때는 블럭이 이제 스물일곱 개 되는 거라고. 삼 차원일 때는. 그래서 여기 저 그림이 여기 있으니까 S가 이면은 N은 <clears throat> 팔이다. 그래서 이의 D제곱이 팔이다. 그러면 D는 삼이고. 그래서 우리가 삼 차원 하는 거라고.
만약에 세 배로 확대가 되면은 가로 세로가 그러니까 스물일곱 개가 필요하지. 삼의 D제곱은 이십칠. 그래서 D는 팔이다. 아, D는 삼이다. 똑같이, 그치? 그래서 선이라든지 면이라든지 이런 입체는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이 된다고. 자, 이렇게 있는 거를 그대로 해서 그 프랙탈 도형에서도 이렇게 읽어서 어, 식을 이제 쓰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걸 정확하게 일단 읽어야 돼. 자, 다음 그림을 보면 첫 번째, 어, 칸토 집합. 이렇게 어, 수학자 칸토, 어, 무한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한 수학자인데 어, 너무 너무 많이 연구를 했지. 어, 그래서 다른 동료들이 잘 안 알아줘서, 그치? 힘들게 살았지. 어. 어쨌든 그래서 칸토 집합은 뭐냐? 이런 식으로 한 거지. 우선 어떤 선을 삼 등분을 하고 가운데 부분을 지운다. 없애버리는 거지. 근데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야. 그지? 이런 선이 있으면은 가운데 삼 등분해서 지우고 또 남은 선들을 계속 삼 등분해서 지운다. 또 삼 등분해서 지운다. 아까 말했듯이 자기 유사성이 있지, 그러니까. 자기 유사성이 있고 self similarity, 자기, 자기 유사성이 있는 거야. 그 다음에 recursive, 그러니까 순환, 순환하는 어떤 특성이지, 순환. 계속 반복이 되는. 그래서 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 집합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이렇게, 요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clears throat> 계속 이렇게 한없이 했을 때, 어, 결국 이런 것들, 요런, 요런 선들의 집합인데, 여기 칸토 집합 자체에 대해서 재밌는 성질이 엄청 많은데, 그거는 이제 다음 기회로 하고. 그래서 보니까 확대가 될수록, 이렇게 확대가 될수록 없어지는 부분이 계속 생겨. 아까 일 차원에서는 확대가 되면 그게 자기 자신이 그대로 복제가 돼서 두 배 되면은 자기 자신이 두 개, 두 개가 필요하고 세 배 되면 세 개가 필요한데 이번에는 확대가 되는데 없어지는 부분이 생긴다고요. 그러니까 분명히 일 차원보다 뭔가 좀 차원이 작을 것 같다는 예상을 할 수 있다고. 확대가 될수록 자기 자신이 그대로 복, 복제가 되는 게 아니고 뭔가 사라지는, 자기 자신 중 사라지는 부분이 생긴다. 자, 여기 그림을 잘 관찰하면 이제 보니까 발 만약에 이제 내가 어떤 그 요런 그 여기 잘 나와 있는데 음, <clears throat> 요 선을 만약에 여기 길이가 만약에 일이라고 해봐. 요런 요런 걸. 그래서 내가 세 배로 만약에 확대를 했어. 세 배로. 삼으로 세 배로. 세 배로 확대를 하면은 어 요런 부분이 몇 개가 필요하냐면은, 근데 잘 보면은 요게 요게 그대로 요 상황이 그대로 여기 들어있지, 그지? 여기, 여기, 여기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계속. 지금 이제 다 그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몇 개만 이제 그랬지만, 요렇게 계속 복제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여기, 여기 들어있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축척을 세 배로, 어, 세 배로 확대를 하는데, 아이고, 세 배로, 세 배로 확대를 하는데, 아니, 공식을 하나 써놓고, 어, S의 D제곱은 N이었지, 그지? 내가 이제 세 배로 확대를 하는데 두 개가 필요하다는 말이야. 그지? 세 개가 필요한 게 아니고, 세 개보다 없어지는 부분, 가운데 부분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세 개가 아니라, 세 개가 아니라, 어, 두 개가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요런 어, 식에 적용을 이제 할 수 있겠지, 그죠? 음. 그럼 이제 차원 D는 어, 로그, 자, 삼을 밑으로 하는 이의 로그 계산해 보면 이제 대략 약 영 점 육삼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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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지. 그지? 차원이 일 차원보다 더 작은 거야. 일 차원보다. 좀 이상하지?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 유사성과 순환성이 있는데 복, 자, 세 배로 확대를 할 때 자기 이게 복제가 된 게 두 개가 필요하다. 두 개가. 자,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래서 차원이 일 차원보다 작다. 칸토어 집합. 두 번째는 아까 앞, 앞부분에서 봤던 어, 코흐 곡선. 자, 이런 모양인데 요걸 이제 갖다 붙이면 이제 막 오각, 육각형으로 갖다 붙이면 뭐 눈, 눈송이 모양도 나오고 하는데. 자, 만드는 방법은 각 선분을 자, 삼 등분하고 아까 그 칸토어 집합은 가운데 부분을 없앴는데 이번에는 가운데 부분을 볼록하게 한다. 그럼 뭔가 더 기, 길어지게 하는 거야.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고. 근데 잘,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은 세 배 확대하는데 어, 세 개가 필요한 게 아니라 네 개가 필요하게 돼. 그림을 잘 보면. 그래서 확대가 될수록 확대가 될수록 새로운 부분이 계속 생기므로 일 차원보다는 차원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된다. 직선은 세 배 하면은 자기 자신 세 번 당연히 복사가 되는데 직선, 선은 선은 그래서 일 차원인데 이거는 세 배 확대하는데 네 개가 된다. 무슨 말이냐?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요런 부분이 이렇게 이제 세 배로 확대, 요 길이가 여기가 만약 여기가 일이면은 여기는 이제 세, 삼이 되겠지, 길이가. 그지? 세 배로 이렇게 쭉 확대를 했다고. 근데 여기에 이제 요 부분이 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응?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만약에 세 배 확대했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그냥 그냥 선이야, 일 차원이야, 똑같지, 그지? 근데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에서 또 요 부분이 이제 계속 이렇게 이런 게 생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어, 크기를 세 배로 확대할 때 여기 길이가 요 일인 여기 여기가 어, 또 가운데 부분이 접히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세 배 확대하는데 네 개가 생긴다. 그래서 아까 S의 D제곱이 N 요, 요 공식에서 자, 축척을 세 배로 확대하는데 내가 자기 자신이 어, 네 번 복제가 돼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차원은 일보다 크겠지, 그지? 삼을 밑으로 하는 사의 로그니까. 보듯이 약 일 점 이육 정도 차원이에요. 그래서 이 코흐 곡선의 차원은 딱 정확하게 일 차원과 이 차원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 무리수 차원, 애매한 차원이지. 일, 일 차원보다는 크고 이 차원보다는 작은 뭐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어, 시어핀스키 삼각형. 어, 이렇게 또 본 거지, 그지? 이런 식으로. 어, 만드는 방법은 각 변을 두 배 확대하고 또 가운데 부분을 제거하는 거야. 이렇게 없애는 거라고. 그냥 두 배가 아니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 차원 평면에서 제대로 두 배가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자꾸 사라지는 부분이 생긴다. 그러니까 두 배 확대하는데 네 개가 필요한 게 아니고 세 개가 필요하다고. 그러면 이제 이 차원보다 좀, 좀 작겠지, 그지? 확대가 될수록 제거되는 부분이 계속 생기므로 자, 이 차원 평면보다는 차원이 아마도 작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여기 이제 기본 단위가 만약에 이렇게 두 배, 두 배 확대된다고, 두 배. 그럼 이제 이런 부분이 어, 몇 개가 필요하냐? 자기 자신이 몇 번 복제가 됐냐 말이야. 여기, 여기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이 복제가 되는 거예요. 아, 자, 물론 이제 그 그림을 단순하게 했는데, 만약에 이게 계속 됐을 때, 막 계속 이게 또 한없이 이렇게 계속 됐을 때, 어, 그지? 어, 요거랑 이제, 어, 이, 이 한없이 계속됐다고 하면 이 자체가 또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지. 자기 똑 정확하게 이런 무한히 계속되는 것들이 이렇게 세 번 반복이 되는 거지, 이게. 어. 이런, 이런 작업을 계속 했다고 생각하고 보는 거야, 이게. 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아까처럼 이제 두 배, 이런 공식에 의해서 <clears throat> 내가 이제 두 배를 확대했어. 어, 자, 그런데 어, 세 개가 자기 자신이 세 번 복제가 된다. 음, 그래서 이제 이때 이 시어핀스키 삼각형 차원은 어, 이를 밑으로 하는 삼의 로그. 그래서 대충 일 점 오구 정도. 어. 아까 그 뭐냐, 아, 그지, 그지. 아, 요거는 아까는 이제 코흐 곡선은 코흐 곡선은 어떻게 저기 일 점 이육, 그지? 일 점 이육. 그러니까 이거는 일 차원보다 커진 거고, 요거는 이제 이 차원보다 줄어든 거지. 이 차원보다 줄어든.
시어핀스키 삼각형. 자, 네 번째는 어, 시어핀스키 양탄자 가스킷. 요런 모양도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그림인데 그 양탄자 모양처 그지? 뭐 이렇게 그, 그 뭐냐 아라비아 양 그지? 어, 알라딘이 타는 양탄자 같은. 자, 만드는 방법은 각 변을 세 배 확대하고 가운데 부분을 제거하는 거야. 아, 구멍을 뚫는 거야. 그럼 알라딘이 타면 안 되겠지. 어, 빠지니까. 어쨌든 이게, 이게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세 배 확대하고 가운데 부분을 제거한다. 그러니까 이 차원보다 또 줄어들겠지. 어? 보통은 이제 다 채워진다면 세 배 확대하면은 아홉 개가 필요할 텐데 여덟 개가 필요하다. 그래서 확대가 될수록 제거되는 부분이 계속 생기므로 이 차원 평면보다는 차원이 또 작을 것으로 예상한다. 아까도 그랬지, 그지? 어. 그래서 자, 보다시피 이렇게 어, 축척을 세 배로 확대할 때, 세 배로 확대할 때, 어, 요런, 요런 부분이 몇 개가 복제가 되냐. 여기 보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개 맞지, 그지? 자, 물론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그림들이 이제 계속 한없이 이렇게 막 구멍이 숭숭숭숭, 그지? 계속 나 있는 거야. 예. 좀 엄밀히 말하면 계속, 계속 구멍이 계속 나면은 사실은, 사실은 이게 우리 눈에 보이면 안 되는데, 음, 뭐 어쨌든 구멍이 한없이 하기 전까지 어, 그냥 이렇게 남아있는 정도까지 이제 보는 거고. 자, 어쨌든 <clears throat> 그래서 또, 어, 요 공식에 의해서 세 배로 확대하는데 여덟 개가 필요하다. 자, 그래서 차원은 아, 로그 자, 삼에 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대충 일 점 팔구. 아까보다는 그 시어핀스키 삼각형보다는 이 차원에 좀 더 가깝지. 좀 더 많이 채워져 있으니까. 자, 비슷한 내용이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면 자, 요건 이제 삼 차원보다는 조금 모자라는 어, 이런 거 한번 보면 이제 맹, 맹거 스펀지 어, 이런 거지. 자, 어떻게 만들었냐? 어, 이거는 입체지, 그지? 각 변을 세 배 확대하고 근데 또 가운데 부분을 또 제거했어. 원래 이제 아까 정육면체 이런 거 보면 이제 세 배 확대하면 스물일곱 개가 필요하는데 좀 모자라지. 그지? 세 배 확대하는데 스무 개가 필요하다. 그래서 확대가 될수록 확대가 될수록 제거되는 부분이 계속 생기므로 자, 삼 차원 입체보다는 차원이 작을 것으로 예상된다.
자, 보면 그래서 이렇게 요 부분이 이제 또 어, 축척을 세 배 확대했다고. 세 배 확대하면은 또 잘 세보면은 어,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그지? 이렇게 스무 개가 필요하다. 이런 거 저기 중학생들이 이런 거 막 우유갑으로 만들고 그러는데 어 그지? 우, 우유를 막 이렇게 엄청 먹어야지, 그지? 이게 몇 개가 필요할까? 이런 한 삼 단 정도 만들려면 여기가 지금 세보면 한 스무, 여기 스무 개거든? 그러면 이제 요런 게 또 그 스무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지? 이렇게 확대하면 스무 개가. 그러면 우유값이 어 사백 개가 필요해. 그죠? 엄, 엄청 많이 필요한데. 그래서 막 이거 만들어 놓고 막 사진 찍고 그 뿌듯해하고 그러, 그러는데 어, 뿌듯하지, 그지? 어, 그래서 음, 요런 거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어쨌든 어, 확대가 될수록 제거되는 부분이 생기니까 그 삼 차원 입체보다는 차원이 작다, 그지? 마찬가지로 이제 아까 그 공식에 좀 적용해 보면 S의 D제곱이 N 이런 공식이지. 그래서 세 배로 확대를 하는데 스무 개가 필요하다. 그치? 그럼 이제 D는 차원은 로그 어, 자, 삼을 밑으로 하는 이십의 로그 해서 약 어, 이 점 칠삼 정도? 그러니까 삼 차원보다 좀 모자라지, 그지? 제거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봤는데 요게 이제 <clears throat> 제일 그 많이 보이는, 많이 등장하는 그런 그림들이고, 요 정도에 대해서 요런 프랙탈 도형에서 이제 차원을 그 하우스도르프 차원의 어떤 그런 개념을 이용해서 요런 식에 의해서 어, 이렇게 차원 계산을 할 수 있다. 요 정도 소개를 할 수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이제 기억을 할 때 잘 말로 잘 해봐. 이게, 이게 이제 질문이 이런 거잖아. 몇 배 확대할 때, 몇 배 확대할 때, 어, 복사본이 몇 개 필요하냐? 복사본이 몇 개, 몇 개 필요하냐, 이런 거지. 세 개, 세 배 확대할 때 아홉 개 필요하면 이제 이 차, 이, 이 차원이겠지만, 우리는 이제, 그, 그때 이제 이렇게 차원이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가 되는 차원을 이제 하우스도르프 차원이라고 하니까, 이런 게 이제 그 로그로 계산해서 무리수 차원을 갖는다 해서 이제 수학 일에서 나온 거고, 아, 어, 만약에 이런 걸 갖다가 뭐 길이라든지 뭐 개수라든지 뭐 넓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을 하는 것은 어, 미적분 단원에서 잠깐 이제 급수할 때 무한급수 이런 걸 이용해서 또 계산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건 이제 그때 배우도록 하고. 자, 그래서 수학 일에서 어, 로그 차원을 갖는 프랙탈 도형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